안녕하세요. 오늘은 고기를 잘 굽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 고기를 굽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고기의 두께와 종류를 고려하는 것입니다. 두꺼운 고기는 저온에서 더 오래 구워야 하지만 얇은 고기는 고열에서 짧은 시간에 구워야 합니다. 고기를 굽기 전에는 반드시 고기를 냉장고에서 꺼내어 실온에 삼십 분 정도 두어야 합니다. 그리고 고기에 소금과 후추를 손으로 고루 발라주어야 고기가 고르게 맛있게 익습니다. 고기를 굽는 동안 주의해야 할 점은 지나치게 뒤집거나 자주 돌리지 않는 것입니다. 고기를 한번 뒤집은 후에는 굽는 동안 손을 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고기를 꺼낸 후에는 잠시 식혀서 그 양념이 배어들게 하고 적당한 크기로 써먹어 보세요. 이렇게 하면 고기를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을 거예요. 고기를 잘 굽는 팁들 잘 숙지하셔서 맛있는 고기 요리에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함께 건강하고 맛있는 식사를 즐기세요. 감사합니다.